삼행
발끝에서부터 힘이 쭉 빠져.
삼금을
며칠째 내비는
기억해주세요.
기억해주세요.
먹통인데다가 에어컨 바람마저 미지근하지. I wanna run away. 미친 하루를 시작해. Ooh, yeah. 차라리 비나 쏟아졌으면 좋겠다.
It's so freaking hot. 땀이 삐질라. 서둘러 찾아야 돼 태양을 피할 방법. 가는 곳마다 사람이 꽉 차. 서울의 열기는 당최 식을 줄 몰라. I hate this summer day. I hate this summer day.
주말이 여기만 기다리는 것도 이젠 오래전에.
자, 친구가 가까이 다가올 때 가위바위보를 해서 진 사람이 멀리 떨어집시다.
땀 흘리면 녹여 너무 안 붙여줘 체력에 비가 깔아 하와이 난 바다 몰라.
두두쌤! 두두쌤 잘 지냈어요? 근데 왜 또 그 옷 입고 있어요? <laughs> 아, 왜 이렇게 가까이 와요, 두두쌤? 두두쌤, 좀 뒤로 가요. 안 갈 거예요? 아, 그러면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뒤로 물러나게 할까요? 아, 네, 좋아요. 가위바위보! 이겼다! 쌤, 쌤, 근데 혹시 자가진단 했어요? 안 했어요? 아!
삼행 기억하세요.
상금 기억하세요. 잘 가요, 쌤! 코로나 조심해요. <laughs>